아, 하나 놓칠 뻔했네. 어, 이 상품은 유튜브에서만 가능합니다. 유튜브에다가 솔까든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솔까든 맛집, 태양광 맛집 이렇게 검색하시면 우리 저희 솔까든 채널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솔까든 채널에서만 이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솔까든입니다. 자, 어느덧 또 일월이 다가왔습니다. 저희 솔까든에서 매월 이벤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일월에 일월 이제 설날이 곧 다가오니까 설날에 어떤 상품을 제가 서비스로 드릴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께 어떤 선물 줘야 좋을지 우선 제가 몇 가지 조명을 가져왔습니다. 이 조명 중에서 여러분께서 선택해 주시고, 어, 구독자 여러분께서 어, 내가 원하시는 조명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몇 가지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그 종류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 댓글로 태양광 일 번, 태양광 이 번, 태양광 삼 번 이런 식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이번 일월에 이벤트 상품 이렇게 선정이 될 겁니다. 지금 이벤트 상품 선정하기 위해서 조명을 한 개 한 개 가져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은 dual mode, dual mode 센서 등입니다. 네, 다각도고요. 다각도로 아, 가능하시고 이게 일 번입니다. 자, 태양광 가리고 한번 켜볼까요? 만약에 배터리 없으면 안 켜집니다. 아, 켜지네요. 배터리 나 보죠. 얘가 일 번이고요. 일 번입니다. 그리고 이 번, 이 번 뭐로 드리면 좋을까? 이 번은, 음, 이 번은 이걸로 드릴게요. 이거는 뭐냐면, 그, 어, 짐승 퇴치기라고 주말 농장 이런 데 많이 설치하시죠? 요거도 있고, 요거도 한번 켜볼게요. 아, 지금 배터리가 없으니까 안 켜집니다. 얘는 이제 짐승이 접근하면 소리와 동시에 점등이 됩니다. 빨간 빛으로 깜빡깜빡 거릴 겁니다. 이거는 이제 짐승 퇴치기고요. 얘가 이 번입니다. 자, 이 번. 그러면 삼 번. 자, 삼 번은 백등입니다. 백등. 백등입니다. 음, 자, 삼 번은 백등입니다. 삼 번 백등. 그러면 사 번, 두두둥. 사 번은 디스크 등입니다. 아, 불이 켜지네요. 켜진, 켜집니다. 디스크 등인데 보통 이제 어디다 놓냐면 우리 그 디자인 울타리 있지 않습니까? 그 동그란 거, 동그란 거 몇 파이냐면, 어, 팔 파이 정도, 팔 파이 정도에다가 이렇게 딱 그냥 꽂아 놓으면 됩니다. 이런 디스크 등도 있고, 아, 이거 사 번. 그리고 수목 투사등, 수목 투사등, 이 구짜리 수목 투사등. 얘도 한번 켜볼게요. 아, 배터리가 없네요. 얘는 이제 말뚝이 있고 이렇게 꽂아 놓으면 됩니다. 이제 수목, 낮은 수목 투사하는 겁니다.
아, 얘가 오 번이네. 오 번이고, 자, 오 번. 자, 육 번 갑니다. 육 번. 육 번은 딱 보면 아실 거예요. 이것도 울타리, 울타리 우리 사각 보면 십 센티미터짜리 사각 있죠? 지름이 십 센티미터짜리에다가 꽂아 놓는 겁니다. 십 센티미터짜리 태양판이 이렇게 돼 있고, 라이트는 일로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배터리, 배터리 팩 빼주시면 예, 점등이 됩니다. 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자, 육 번이고요. 십 번입니다. 육 번, 칠 번 갈게요. 칠 번. 칠 번은 센서 벽등입니다. 센서 벽등. 자, 크기도 아주 크죠. 아, 한 뼘, 어, 삼백오십, 삼백오십 정도 되네요. 너비가 삼백오십, 폭이 삼백오십 됩니다. 얘도 이제 불 들어오는 거 한번 볼게요. 아, 불 들어오네요. 어, 얘도 이제 세 가지 모드고요. 상시 점등, 미등, 그리고 센서 뭐 점등 총 세 가지입니다. 자, 칠 번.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번 맞고 팔 번 갈게요. 팔 번. 팔 번은 벽등입니다. 음. 팔 번은 벽등은 태양판이 가운데 있습니다. 가운데 있고요. 뒤에 스위치 켜주시면 됩니다. 자, 가려볼게요. 불이 들어오네요. 지금은 낮이라서 그렇게 썩 밝아 보이진 않는데 아래 위로 무늬로 보면 무늬, 무늬형으로 투사될 겁니다. 음, 여기 놔두고. 자, 구 번 가겠습니다. 구 번. 구 번은 텅스텐 타입입니다. 얘는 이제 태양판 위에 있고, 딱 빼면 여기에 스위치가 있거든요. 자, 스위치 켜고 한번 가려볼게요. 불 들어오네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는 말뚝이 있을 거거든요. 말뚝. 말뚝 높이가 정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꽂아 놓으면 됩니다. 아주 아름답죠? 스위치 끄고. 그리고 여러분 이건 꼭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약간 씨씨티비 모양처럼 생기긴 했는데 그냥 센서 벽등입니다. 위에 각도 조절이 가능하시고 아래도 각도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태양판 각도 조절, 조절은 뭐냐면, 어, 햇빛 마, 많이 드는 데다가 하셔야 되니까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밝기도 한번 볼까요? 에, 배터리 있어야 되는데, 음, 배터리가 없네요. 안 들어와. 음. 이렇게 각도 조절 가능합니다. 각도 조절 가능하고, 얘가 십 번입니다. 십 번, 십 번, 십 번, 그리고 십일 번.
어, 십이 번. 얘도 태양광 각도 조절이 가능하시는 겁니다. 얘도 이제 벽에 걸어 놓으면 됩니다. 벽에다가. 어, 한, 여기는 스위치가 안쪽에 있습니다. 스위치 안쪽에 있습니다. 스위치 안쪽 한번 눌러 볼게요. 예, 불 약간 들어오네요. 불이 조금 있으니까. 예, 제가 십일 번 한번 끄고 십일 번, 마지막으로 십이 번. 십이 번 얘도 일체형 센서 등입니다. 얘는 이제 벽에 고정할 때, 어, 네, 십일 번이고, 얘는 이제 헤드를 조, 헤드가 조절, 조절이 가능하시는 겁니다. 네, 헤드. 예, 헤드. 내가 마음대로 조절 가능하십니다. 얘도 한번 버튼 켜볼게요. 아마 배터리 없을, 없을 겁니다. 얘도 켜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없네요. 자, 여러분께서 수령하시고 햇빛 충전하시면 됩니다. 상품은 보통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출고할 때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뭐 있어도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두 가지입니다. 열두 가지. 어, 댓글로 아래다가 내가 원하시는 거, 어, 열두 가지 중에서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예를 들어서 여기 중에서 열두 가지 중에서 내가 원하시는 거, 태양광 벽등 일 번, 뭐 태양광 벽, 뭐 벽등 이 번, 삼 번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매월 상품 증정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송장 출력을 하고 여러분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나면, 어, 처음에는 사장님, 아, 구독했습니다. 좋은 상품 뭐 하자 없는 걸로 발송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렇게 해놓고 제가 송장 번호를 문자로 답장하는 순간 저랑 그냥 단절되는 겁니다. 좀 많이 서운하죠. 제가 이렇게 좋은 이벤트를 해드리는데 그 중에서 그동안 하면서 제일 기분 좋았던 게 뭐냐면, 그분께서는 댓글 다는 방법을 잘 모르세요. 그래서 댓글을 못 달고 문자로 저한테 어, 수령한 상품, 어, 이 공짜 상품을 받고 나서 설치하고 영상도 찍고 그리고 이미지도 저한테 제공해 줬거든요. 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할 일이죠. 예, 제가 뭐 여러분께 모두 다 저한테 뭐 사진을 뭐 제공하라, 영상 제공하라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상품을 수령했다면, 어, 저한테 장 문자로 어차피 휴대폰으로 제가 송장 번호 다 안내해 드렸으니까 감사합니다, 잘 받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라도 진짜 큰 힘이 될 텐데 그런 얘기 없습니다. 지금까지 진짜 먹튀 하시면 진짜 마음 많이 서운합니다. 그러면 제가 매월 이벤트 하는 보람이 없죠. 그러면 일월 이벤트 상품 추첨은 언제부터냐면 이십이일부터 합니다. 이십이일 날에 제가 영상을 다시 올릴 겁니다. 여러분께서 선택한 상품 열두 개 중에서 선택하신 걸 어, 영상을 제작해서 올릴 겁니다. 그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 똑같습니다. 동일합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어, 태양광에 관련된 키워드 아니면 태양광 관련돼 있는 댓글 달아주세요. 예를 들어서 솔까든 태양광 넘버원 이런 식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공개 구독자 확인하고 여러분께 문자를 남겨드릴 겁니다. 제 번호를 문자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다가 여러분 받으실 주소 그리고 성함만 남겨주시면 이십삼 일부터 일월 이벤트 제가 발송해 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또 더 이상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말고 여러분께서 선택하신, 선택하신 열두 가지 상품 중에서 어, 십이월 이벤트 상품 선정해서 어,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까든의 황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나 놓칠 뻔했네. 어, 이 상품은 유튜브에서만 가능합니다. 유튜브에다가 솔까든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솔까든 맛집, 태양광 맛집 이렇게 검색하시면 우리 저희 솔까든 채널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솔까든 채널에서만 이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